hen신! 잠깐만, 빡딜교환 특징. 적정글은 존나 뛰고 있음. 적정글 이미 내 머리 위에 핑 찍었음. 진짜 어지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리한데? 좀? 그런 전멸을 아끼지 않는 판단. 아주 좋아. 와, 정글이 서포트한테 밀려다니는 게 말이나 되냐고? 생긴 걸 봐. 이 씨발 어디 봐서 서폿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내가 궁으로 죽일까 그랬나? 딜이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오네. 좆대다리. 얘 궁 있지 않나? 오, 얘 왜 안 와? 오씨. 아니 이거 오히려 기분이 나쁘네? 왜 안 박았지? 오히려 기분이 나쁘네, 살짝. 아니, 뭐야. 헤르메스를 갔구나. 어쩐지 이속이 씨 빠르더라. 어우, 왜 이렇게 빨라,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서 내리고? 왜 뽀삐야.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맞구나. 뭘 과투자야. 이거 딱 보면 모데가 캐리할 각인데. 어라? 모데가 캐리할 각인데. 대포. 아! 씨! 걔 망나니 플레이로 간다. 속보 진짜 오는 중. 와, 진짜 씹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런 레벨을 안 밀리려고 해야 되는데. 뭐 어디 타라고. 뭐 어디 탈까? 여기 탈 수 있어? <laughs> 아니, 여기 핑은 왜 찍는 거야? 이거 궁 무조건 바이한테 써야 되겠는데? 바이 죽이고 스테드. 아니, 뭐지?
당했습니다.
뭐지 저들? 완전 깡패네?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야. 이쁘네, 4인궁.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게 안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바이, 어? 모렐로 아니, 망각이고 나 버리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야, 거기는, 허허.
학살 중입니다.
줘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아, 진짜 아깝다. 타이밍은 좋았는데. 뽀삐가 한번 잘려서 끝나버렸네? 뽀삐가 일으킨 작은 스노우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가 던져놓고 왜 못 이기는 판이래. 그래, 사실 나도 못 이기는 판 같긴 해. 어느 정도는 공감해. 근데 혹시 3이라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걸 씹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3이라랑 나 말고 딜 나온 애가 한 명도 없어. 새삼 쓸모없어 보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어지럽네.
당했습니다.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W 먹혔다.
트리플 킬. 패배.
접.
퍼스트 블러드.
오호!
적을 처치.
깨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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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은데?
육체를 죽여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딸피된 올라프. 야, 점멸 썼으면 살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솔직히 트페 탓이다.
나 같은
야, 이기지 않냐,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잖아. 왜 이렇게 쫄아? 뭐야? 트페 3kill 1에 4kill? 솔직히 이건 니들을 둘이 책임지고 그거 해라. 이건 니들이 책임져야 되는 판이야.
널 구속할 뿐. 내가 자유를 선사하마.
나이스. 좋은데?
나는 만족해. 근데 나는 만족이야. 못 잡은 건 아쉽긴 한데. hen신! 이 몸 등장. 없잖아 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할 건 빨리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살 수 있네? 근데 어떻게 4kill 1이 잭스한테 지는 거지? 뭐냐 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실? 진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허허허 씨. 야, 그걸 막 타먹으려고 쳤어? 짐승이네 그냥. 나오나? 그 아이템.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는 그 아이템.
적 더블 킬.
아, 씨. 아, 근데 왜 이렇게 3kill씩 먹은 솔라이너들이 이렇게 시원치 않지? 아니, 저런 거 존나 깝치는 거 그냥 라칸이 궁 쓰면 될 텐데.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왜 이렇게 답답하냐 우리 팀?
제압.
뭐야, 안 답답하구나. 다 생각이 있었구나 니들.
아, 선을 해도 안 되네. 불클 나오면 근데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왜 표식이 안 보여? 아니 표식 안 보이지 않았어? 아니 표식 보고 풀 쓰려고 했는데 안 보이길래 안 썼는데. 야, 진짜 에반데. Oh my goodnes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oh my god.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용이라도 먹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지렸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스킬을 다 뺀 케인이 이제, 어? 그건 그냥 말 안 해도 알잖아, 니들도. 알지?
승리.
정글갑. 자, 입은 거칠지만, 아니, 입은 거칠지만 잘한 베인이냐. 5kill 먹고 잭스한테 솔kill 따인 이렐이냐. 하지만 한타는 잘한. 트페는 평균적으로 잘했지만 중요할 때 잘린 트페냐. 아니면 묵묵히 한 라칸이냐. 그렇게 잘하진 않았지만. 이렐은 정글 아니면 줄 사람이 없어요. <laughs> 이렐 주겠습니다. 진짜 갈리오는 뭐하냐. 미드는 그냥 게임 볼 줄 모르고 top은 진짜 망나니 그 자체임. 다이랑 진심 게임 못해주겠네. 뭐 혹시 마스터쯤 되니? 한번 볼까? 꼭 저런 말 해들은 다이아 1이더라. 진짜네. 혹시 탑레 높은, 아! 혹시 탑레 높은 <laughs> 아하! 탑레 높은 다이아 1은 어쩔 수 없긴 하지. 아니 뭐 이렇게 생긴 사람 처음 봐?